이십오 년 팔월 삼 일 기준 바이루는 일본 도쿄 동남동쪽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시속 이십구 킬로미터로 북동진 중입니다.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, 최대 풍속은 초속 십팔 미터입니다. 앞으로 사에서 오 일 동안 북동 방향으로 이동하며 온대 저기압으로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나라엔 직접 상륙하지 않지만 동해안과 남해 해상엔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가 예상됩니다. 창문은 꼭 닫고 테이프로 X자 고정하세요. 감전 방지를 위해 전자기기는 전원 차단. 집 주변 배수구도 미리 점검하세요. 침수된 도로와 지하주차장은 위험합니다. 커튼을 쳐서 유리 파편에 대비하세요. 하천, 산 근처는 즉시 고지대로 대피하고 산사태나 침수 위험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마세요. 태풍은 막을 수 없지만 준비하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